벌룬송 누가 더 잘 부르는지 대결할까요?
근데 이건 저한테 유리한 게임이에요. 그냥 내가 이길 것 같아요.
자, 그럼 갑시다. 벌룬! 기호 1번 무성씨 노래 자신 있습니까? 벌룬송?
다이나믹의 제 나와바리입니다. 여러분들 응원해주세요. 무펭 파이팅!
벌룬레이스 정상에 도착. 하나, 둘, 셋, 넷. 벌룬 벌룬 날아가자. 하늘 높이 올라가자. 벌룬 벌룬 소리 질러. 빙글빙글 돌아간다. 모두 같이 외쳐보자. 벌룬 벌룬 소리 질러. 예.
역시 무성이 최고, 이겼어요.
조루? 조루.
야, 조루거든.
지읒, 요.
보냈거든. 이제 슬슬 헤어져야 할 시간이 다가오는데 오늘 하루 어땠어요?
저는 일단은 청남방을 입는 게 제 꿈이었는데, 스타 때부터 제 꿈이었는데 제가 7개월 만에 이 옷을 입게 됐어요. 근데 한편으로 또 오늘이 또 마지막이니까 좀 아쉽기도 하고, 나중에 또 이런 게 또 있으면은 또 오고 싶은데
이런 기회 있으면 또 쟁취해야지.
제가 얻어내야죠. 파이팅! 다이나믹 오셔서 래짱 어디 갔냐고 많이 여쭤봐 주시면은 고객님들이 많이 찾으시면은 제가 또 이쪽 다이나믹에서 근무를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메가스윙입니다. 아, 근데 너무 더워가지고 물을 많이 먹고 있습니다. 더울 땐 물이 필수입니다. 히히. 탬버린 또 매력이 많지만 메가스윙도 매력이 많기에. 그럼 여러분 더위 잘 보내고 계시죠? 덥다고 아이스크림을 주셨어요.
회사 복지 최고.
<laughs> 아, 덥다고 맞죠? 아이스크림 설레임. 더운데 물을 채워왔어요. 얼음 가득. 진짜 요즘에 더우니까 물을 많이 먹어야 되거든요. 수분 섭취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물 많이 드시고 계시죠? TMI이긴 한데 저 약간 구독자 많아졌어요. 300명 돌파해서 감사합니다. <laughs> 예쁜 거 보여드릴게요. 낮에 보니까 또 색다르죠.
짜잔, 몽테이너랑 맘스터치 맛있는 것도 많이 팝니다. 오늘은 무성씨를 인터뷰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제 무팽이죠, 무팽.
네, 이제 전 무팽이 됐습니다.
아, 자, 예쁜데, 오, 뭔데 세 개네?
네.
야, 더블 크라운.
와, 삼관왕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성원에 힘입어.
오, 야, 야.
항상 패션의 정점을 찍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예뻐요, 예뻐요. 오늘 무성이를 인터뷰할 곳. 예쁘다, 여기. 포토존 아닙니까, 맞죠?
네, 여기 보시면
응.
이거 뭐 그냥 여자친구 남자친구 데려와가지고.
포즈 취해줄래요? 이렇게 하면 사진이 예쁘다. 하나, 둘, 셋, 찰칵. 첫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세 좋다. 안녕하세요, 무성씨.
네, 반갑습니다.
아, 우리 닉네임이 정해졌어요, 드디어. 와!
드디어 정해졌습니다, 여러분들.
네. 일단 무팽, 무행 중이 많았는데, 팽이 그래도 더 인기가 많아가지고.
그렇죠. 저도 둘 다 마음에 들었어요.
자.
무윙, 윙, 윙 좋았는데 무팽 또 제가 원래 이제 펭귄 닮았다, 펭귄으로 쓰는 닉네임이 있었기 때문에 무팽 저 진짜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자, 그럼 이제 무팽으로 인사 한번 다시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월드 새로운 닉네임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된 저는 무팽! 네.
텐션이 어디서든 높은데 비결이 있으신가요?
저는 일단 약간 옛날부터 그런 게 있었어요. 제가 옛날에 후방랜드를 왔었는데 너무 좀 다들 지쳐있고 내가 하면은 내가 고객일 때 갔었으니까 내가 힘이 나서 재밌게 하면은 사람들도 힘이 나지 않을까. 아, 그래서 텐션을 항상 up해서 그냥 항상 저 5일 동안 쉬잖아요.
아, 네.
항상 집에서 노래 부르고 춤추고 항상 이제 점점 점점 충전을 해서 빵!
네.
그냥 주말에 터뜨리는 거죠.
<laughs> 아, 방송 언제 하세요?
아, 저는 방송 이제 평일 주말 뭐 주말 또 마감 아니면 하고요.
네네네.
어제도 하고 왔어요.
오.
피카TV BJ 펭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펭귄, 펭귄. 아, 혹시 입사 전에 하고 싶었던 기종 있었어요?
입사 전에는 제가 하고 싶었던 기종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
뭔데?
메가스윙이랑 탬버린 하고 싶었거든요.
오! 아!
옛날에 이제 많이 유행했었어. 디스코 팡팡.
응, 응.
이월드에서도 제가 이제 탬버린 저기 진행 중이네요. 저걸 하면서 DJ분들이 입담. 우리 또 진짱님께서 또 유명한 DJ잖아요.
아, 왜 그러는데?
<laughs>
맞아요. <laughs>
딱 저도 BJ를 하다 보니까 너무 말하는 것도 좋아하고 그 사람들이랑 이제 어울려서 얘기하고 소통하는 걸 좋아해서 하고 싶었는데 직원 기종이더라고요.
네네. 네. 아. 아, 맞아요.
언젠가는 파이팅해서 제가 직원이 된다. <laughs> 메가스윙은 제가 처음 했을 때 너무 행복했어요.
응, 응.
꿀잼이고 제가 또 점점 올라가는 메가 아시죠? 대구의 한 랜드마크라고 하죠. 대구를 대표하는 놀이공원에서 이렇게 일하는 것 자체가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그래서 인기 많은 것 같아요, 우리 무성씨.
아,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제가 막 아 해도 제 이상한 사람이에요 이러면 솔직히 저도 힘이 안 나지만 제가 아 이러니까 막 아 해주니까 저도 입이 나는 것 같아요.
<laughs> 맞지? 마음 아프지? 메가스윙 재밌게 타는 방법.
첫 번째, 일단은 마스크 꼭 사야 돼요.
맞아, 마스크.
근데 마스크를 답답하다고만 생각하지 마세요. 마스크가 날아갈 것 같은 느낌이 막 들거든요. 그거 잡으면서 타는 스릴도 있어요. 두 번째, 이제 뭐 한 바퀴 돌아갈 때 그럴 때 말고 조금 이제 바이킹처럼 그럴 때 만세시켜요.
두 번째.
만세하면서 타는 것도 무중력을 100% 몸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노래 듣는 거 맞죠?
메가스윙의 랩, 이거는 말해 뭐해. 예.
이제 사람들 알지 않겠나, 맞죠?
저 진짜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
뭔데?
요즘 제가 점점 올라가나 따라 부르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와, 진짜?
네, 제가 이러니까 옆에서 막 점점 올라가는 메가 같이 해줘요, 이거.
오. 아, 대박!
여러분들,
뿌듯하다. 마지막으로 우리 무펭씨 클로징 한번 해주시죠.
야, 너도 올 수 있어. 이월드로 와.
제가 구독자님을 만났어요. 저를 보러 오셨대요. 사실 저랑 호동이를 만나러 왔지만 지금은 저한테 있기 때문에 구독자님을 만나러 가볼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언제부터 저를 구독하셨죠?
저 한 달 전부터 이월드에 대한 걸 찾아보고 있었는데 이월드 유튜버가 있어서 봤는데 재밌어서.
어떤 계기로? 네. 재밌었어요?
네.
그렇구나. 제 유튜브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이월드에서 호동이랑 나랑 있거든요.
네. 네. 네.
누가 더 좋은지.
진진님이요.
아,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친구도 약간 오늘 블랙으로 입고 왔네요.
다 블랙이네.
맞네? <laughs> 귀여워.
어둠의 사나이들이에요.
어둠의 사나이들.
나는 사나이.
마감했습니다. 저의 하루가 끝났습니다. 마감할 때는 조명을 잘 확인해야 돼요. 켜져 있으면 안 되니까. 퇴근해야겠어요. 안녕.